제40화 복마전의 성 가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40화 복마전의 성 가장. 다시 현재 사자철문 장문인 철사자의 침소. 내실은 제법 규모가 있었다. 그리고 웅장한 사자상이 침상 좌우로 있었는데 매우 기상이 뛰어난 모습처럼 조각되어 있었으며 이곳 내실은 왠지 병자의 처소처럼 조금 어두웠으니 또한 주변 공기는 더욱 엄숙했다.
이것은 무슨 냄새인가?
네, 환자의 심기를 안정시키고 혈도의 피순환을 돕는 심환향이라는 향입니다.
편안한 잠자리로 돕는다는 뜻인가?
네, 그렇습니다. 지금 아버님께 해드릴 수 있는 것이 이것이 다입니다.
그래, 철사자 곽향의 아들들은 언제나 그에게 최선을 다하는 효자들이지.
지금 이곳은 사자철문 문주의 침소였다. 철사자 곽향의 침상에는 그가 누워있었으며 그는 숨이 안정되어 누워있어서 그런지 그는 환자로 보이지 않았다. 그는 지금 심적으로도 신마에 의해 처절한 싸움을 하고 있었으며 그의 몸은 매우 약해져 있었다. 그리고 현재 유성문은 어두운 호롱불 탁자에 앉아 있었는데 그저 앞에 사자철문 문주의 아들들이 각각 앉아 있었으며 문주 곽향의 딸들은 제외하고 아들들은 총 5이었다. 지금 첫째 곽부는 도지휘사의 신분으로 이곳 선영 도지휘사사의 업무를 보고 있었으며 지금은 둘째부터 넷째까지 성문과 함께 자리했다. 물론 막내 곽철은 성문의 검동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는 현재 성문이 선영에서 머문 황룡객잔 별원에 있었다. 둘째의 이름은 곽성, 셋째의 이름은 곽경, 넷째의 이름은 곽종이었다. 이들은 현재 성문에게 집중하고 성문이 하는 자신들의 아버지에 대한 말을 놓치지 않고 들으려 하였으니
그래, 아버지께 침한약 말고 다른 시술은 하고 있지 않나?
네, 공자님. 우리는 다른 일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선영에 용하다는 의원은 죄다 불렀으며 이들은 하나같이 아버지의 병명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곤륜의 야광천에서도 도인께서 나오셨지만 그도 아버님의 병명은
곤륜의 야광천이라면 무슨 도관 출신이라고 하나?
그는 송악도관의 경천도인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송악이라 좋은 도관이지. 그들은 원시천존과 태상노군의 바른 정신을 추구하는 전통의 곤륜파 도관이니 말이야.
공자께서는 곤륜파를 잘 아시고 계십니다.
넷째 곽종의 말이었다. 다른 두 형은 그를 보았으며 성문은 자신 앞에 있는 찻잔을 들어 한 모금 마시며
곤륜파는 나에게 있어서 고향과도 같은 곳이다. 선친께서 말씀하지 않았나?
아닙니다. 형님과 저희 둘은 공자님의 출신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 있는 곽종과 곽철만 공자님에 대해 잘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 그러면 나중에 동생들에게 잘 이야기하게. 물론 그 이야기는 별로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네, 알겠습니다.
성문의 말에 둘째 곽성은 조금 겸연쩍은 얼굴로 머리를 자기 우수를 올려 손가락으로 긁었고
공자님, 저희 아버님은 어떤가요?
무엇을 말인가?
공자께서는 이미 아버님을 보시지 않았습니까? 공자께서는 10년 전에도 우리 어머니의 병환을 진맥하지 않고도 기감하셔서 병을 치료해 주신 일이 있지 않습니까?
허, 곽성. 이 친구. 그러면 지금도 아버님에 대해 치료해달라고 하는 것인가?
아, 죄송합니다. 하실 수만 있다면 제발 도와주십시오. 벌써 아버님이 자리에 누운 지 2달이 다 되어갑니다.
그래, 아버님을 온전하게 만들어야겠지.
공자님, 이번에도 같은 방법인가요?
곽부, 곽성, 곽경은 나이가 조금 많았다. 이들 중에 곽부는 이미 40대 중반이었으며 두 동생 곽성과 곽경도 나이가 40대였다. 다만 뒤로 동생, 종, 철은 나이가 20이 되지 않았으니 셋째와 넷째의 나이 차가 좀 많았다. 곽부의 두 아들과 넷째가 2살 정도 위에 있었는데
형님, 같은 방법이라뇨?
내가 어렸을 때라 알지 못할 것이다. 10년 전에 어머니께서 병석에 누워 계셨을 때 공자께서 어머님을 치료해 주셨으니 말이다.
아,
곽종은 곽경의 말에 수긍했다. 그는 10여 년 전이라면 불과 6, 7세 정도밖에 되지 않았으니 말이다. 당시에는 어머님이 아팠다는 것에 어렴풋이 기억이 났지만 얼마나 왜 아픈지 또한 어떻게 병이 치료되었는지 몰랐다.
그래, 아버님을 치료하기 전에 곽부가 내게 이르란 말이 있을 것인데.
네, 형님께서는 성가장의 일을 공자님께 이르라 하셨지요.
상황이 어떤가?
지금 저희 철문은 아직 이 일에 중도적 입장이라 누구 편을 들기 어렵습니다. 물론 성가장을 돕고 있는 문파는 곤륜파입니다. 하지만 구마문을 돕는 세력은 마교가 아닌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분명 구마문은 마교의 변방 친위부대 역할을 하며 마교를 지탱하는 사천마가의 한 축인데 말이야.
그것이 좀 이상합니다.
곽성, 자네가 봤을 때 무엇이 이상한가?
사실 마교 본교의 인물들이 이곳 선영까지 내려온 것이 2년이나 지났습니다. 우리 철문도 정보원이 있습니다. 정보원 원주께서는 마교의 소식에 민감하여 우리에게는 철원이라는 곳이 마교의 정보만 수집하는 부서가 있습니다.
마교 본교 사자가 선영에 파견된 지 2년이나 되었다고? 허허, 이는 매우 중요한 정보인데.
성문의 상단전에 깃든 밀문천화결이 왕성하게 활동하여 오성을 자극하고 있었다. 그의 두 눈은 잠시 황금색 이체가 스쳐 지났으며
마교는 성가장과 구마문의 충돌에는 관심이 없다. 그렇다면 구마문이 독자적으로 움직이는 건가? 왜? 무엇을 얻겠다고? 오늘 저녁에 구마문 선영 분타를 다녀오면 어느 정도 파악될 것이고. 성가장은 예로부터 곤륜파와 연관이 매우 깊지. 지금의 장주도 곤륜파 팔진도관의 속가로 알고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팔진도관의 관주인 경천도인을 중심으로 대현도관의 관주, 그리고 곤도관 관주께서 나와 계십니다. 문화도 각각 100여 명씩 데리고 나와 있고요.
300명이라 그렇다면 곤륜파 전력의 최소 3할은 넘겠군. 그리고 곤관주라.
성문은 내실 천정을 보며 잠시 사색에 잠겼다. 반각의 시간이 지났을까?
꿀꺽.
넷째, 곽종의 입에서 침 넘어가는 소리였다. 그는 다른 형들과 달리 아직 약관의 나이를 벗어나지 않아서 그런지 침묵은 불편했으며 인내는 조금 어려웠다. 성문은 고개를 내려 미소를 지었으며
자, 이제 아버님을 치료할까? 자네들은 내실에서 나가서 아버님이 씻고 간단히 요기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게. 고기나 기름진 음식은 내오지 말고 그저 오랜 공복에서 위가 불편하지 않도록 부드러운 것들을 준비하면 좋을 것이야.
아, 알겠습니다. 공자님, 당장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나가자.
아니, 형님! 그래도 하나 정도는 이곳을 지켜야.
여전히 넷째가 둘째 곽성에게 이야기한다.
너는 공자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느냐? 우리에게 다른 것을 준비하라 명하지 않으셨느냐? 어서 일어나 나와 함께 나가자꾸나.
아, 알겠습니다. 형님.
셋째 곽경은 두 사람을 보며 미소를 지었으며 둘째 곽성은 넷째 곽종의 좌수팔을 잡고 끌며 나갔다. 이들 세 사람은 내실에서 사라졌고
마문밀기라.
지금 성문은 홀로 무슨 말을 하는 것인가? 마문밀기라니. 이미 약 300년 전에 사라진 곤륜파 영복원 관주에게 처음 경험한 그 마문밀기란 말인가? 바로 혈마의 아수라 혈기와 깊은 연관이 있는 그 마문밀기란 말인가?
저벅, 저벅, 저벅.
유성문은 천천히 걸어가 사자철문의 문주 철사자 곽향에 누워있는 침상에 머물러 섰다. 그리고 곽향의 얼굴을 보았는데 곽향은 마치 자는 자처럼 가는 숨을 쉬고 있었으며 평온한 얼굴이었다. 하지만 성문의 눈에는 그의 양백, 찬죽, 태양열로 이어진 가느다란 푸른색 줄기를 보았고 물론 이 푸른색 줄기는 성문의 눈에만 보였다.
이 마문밀기는 주로 머리에서 활동하는 특징이 있구나. 곽향이 운기행공을 하였을 때 불의 일격이었다면 영락없이 당할 수밖에 없었겠지. 이 마문밀기는 매우 은밀하니 말이야. 그런데 드디어 혈마의 3차 발호란 말인가.
성문은 청해성 성주의 거택에서 나올 때 전 전대 강자였던 운의 18존 중에 두 사람인 은어량도 상대하며 아수라 혈마혈기를 경험하였고 이는 마문밀기와 깊은 연관이 있다는 판단이었다. 그리고 철사자 곽향의 증세를 보고 마문밀기로 확신하였으며 이는 혈마의 발호와 깊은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였으니 아, 혈마란 말인가. 또다시 인세의 강력한 혼세와 혈세를 가져다줄 광풍이 이곳 중원의 변방에서 시작되는 것이라면 지금 유성문은 시산유래의 혈로로 천천히 걸어 들어가고 있었다. 바로 본격적인 암천의 세상으로.
휙휙 파파파파파파 팍 팡팡팡팡
성문은 쌍수를 내실 천장을 향해 두 팔을 휘저으며 뻗어내었다. 그리고 그는 좌우로 교차하며 여러 차례의 내가공력을 끌어올렸으며 또한 그는 여러 방위의 꼭지점을 찍어나갔다. 그의 두 손에서 붉은색 강기가 튀겼으니
팡팡팡팡 휙 벅.
유성문의 두 손은 붉게 물들어 있었는데 그는 두 손을 포갠 후에 사자철문의 문주 철사자 곽향의 단전 부근에 손을 얹은 후에 곽향의 내기를 도인하기 시작했다. 허허, 도대체 성문은 무엇을 하려는 것인지.
스스스스스스스스스.
성문의 포갠 두 개의 손에서 빛을 발하던 붉은색 손이 그 붉은색이 점차 흐려지다가 다시 진한 붉은빛을 내었다. 이처럼 이러한 현상은 계속 반복되었고 성문의 두 눈은 감고 있었으며 간혹 눈썹을 꿈틀대어 곽향의 내부 기의 흐름에 따라 치유의 과정을 전개하는 것 같았다.
마문밀기는 기해열의 떠리를 틀고 곽향의 기해, 음교, 황효, 중완, 유문, 거골 등을 타고 올라 곽향의 머리 전체에 이어진 혈도를 타고 흐르며 곽향을 전방위 공격하고 있군. 도대체 이 마문밀기의 목적이 무언가? 폭멸마인이라는 것은 결국 자폭의 수단이란 말인가?
성문은 철사자를 치유하며 그의 혈도에 흐르고 있었던 마문밀기를 추적하였고 곽향의 장기들을 살필 수 있었다. 그는 본인의 기를 도인하며 상대에게 자극하거나 검증하며 살피고 있었으며 또한 반면에 마문밀기를 곽향의 단전으로 끌어오고 있었다. 지금 성문이 전개하고 있었던 치유는 단순하게 내기를 도인하는 수준이 아니라 마문밀기는 곽향의 머리 대뇌와 손에 연병계 등을 공격하고 있어서 그는 매우 조심하며 부드럽게 암탈기, 알을 품듯이 마문밀기를 품고 끌어왔으니 일각의 시간이 흘렀고
팍팍팍팍팍팍 팍.
검은색 밀기가 철사자의 단전에서 팍 소리를 내며 흑무가 터지듯 흘러나왔고 성문은 좌수는 계속 기해혈에 두었으며 우수를 들어서 가슴 위치에 두어 검은색 밀기들을 그의 손으로 끌어왔다. 이 밀기가 공기 중에 노출되어 다른 사람에게 스미게 되면 세균과 같이 숙주의 몸에서 다시 기생하여 다른 폭멸마인이 될 수 있어서 성문은 마문밀기를 극렬한 양강지기로 태워버린다.
화르르, 화르르르.
유성문의 우수로 끌려온 마문밀기는 한동안 불꽃이 되어 불타버렸으며 그는 한동안 철사자의 단전에 내기를 불어넣어 주었다. 아무래도 철사자가 마문밀기를 상대하느라 기세가 쇠하였음에 보충하는 것 같았다. 성문의 손에서 붉은색 내기에 빛이 잦아들었으며
어, 어.
곽향이 눈을 떴다. 그리고 흐릿한 눈에 초점이 돌아와 성문을 확인했다.
아니, 공자님, 이게 얼마만인가요? 10년 전 제 내자의 지병을 고쳐준 이후로 처음이군요.
그렇소. 지금 문주는 매우 기력이 약하니 일단 안정을 취하고 우선 운기조식을 할 필요가 있을 것이오.
네.
그대는 무공을 연공 중에 그대의 몸에 악기가 침입하였소.
아, 그렇습니다. 저는 비록 쓰러졌고 몇 날인지 모르지만 제 몸 안에서 꿈틀대던 악기와 싸움을 벌이고 있었지요.
그것은 내가 제거했으니 이제 운기조식하시오. 이후에 대화를 나눕시다.
알겠습니다. 공자님.
철사자 곽향은 성문의 미소를 보았고 그는 안심하며 천천히 일어나 가보자 하고 앉아 운기조식을 하였다. 곽향은 역시 강호 무림의 강력한 무인이란 말인가. 성문을 믿고 신속하게 무아의 세계로 빠져들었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민지원의 매거진에서 연재되었던 영웅불사지체는 2020년 8월 5일부터 2년이 넘도록 연재되었습니다. 그동안 영웅불사지체 시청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현재 암천귀로 2부가 연재되오니 참고해주시고 앞으로도 민지원의 매거진 더욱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